MiningRace 등록 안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간단한 몇 가지 단계만으로 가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먼저 스토어에서 MiningRace 앱을 다운로드하고 기기에서 실행하세요. 직관적인 환영 화면이 표시됩니다. Create New Wallet을 클릭한 후 이름, 이메일, 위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세요. 그런 다음 안전한 비밀번호를 생성하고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합니다. 이용 약관에 동의하려면 모든 체크박스를 선택하세요. 이 12개의 복구 문구, 시드 문구는 매우 중요합니다. 모바일 기기를 분실하거나 변경했을 경우 계정을 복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문구를 잃어버리면 자산도 복구할 수 없게 됩니다. 이 단어들을 종이에 적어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이제 3개의 누락된 단어를 올바른 위치에 입력하라는 요청을 받게 됩니다. 대소문자를 정확히 입력하도록 주의하세요. 다음으로 계정을 활성화해야 합니다. 등록된 이메일 주소로 활성화 이메일이 전송됩니다. 이메일을 열고 Activate Your Account를 클릭하여 등록을 확인하세요. 활성화가 완료되면 앱으로 돌아가 등록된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하세요. Next를 클릭한 후 다시 한번 12개의 복구 문구를 입력하여 액세스를 확인하세요. 그런 다음 Next를 클릭하고 Continue를 눌러 진행합니다. 이제 Join the Mining Race를 클릭하고 원하는 구독 플랜을 선택하세요. 추천 링크가 있다면 해당 필드에 입력한 후 Submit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원하는 마이닝 옵션을 선택하세요. Stable mining과 Speed mining cards 중에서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눌러 마이닝 카드의 개수를 선택하세요. 마이닝 플랜을 선택한 후에는 결제 단계로 이동합니다. 할인 코드가 있다면 계속하기 전에 입력하세요. 결제 방법을 선택하세요. 신용카드를 통한 법정화폐, 피아트, 결제 또는 지갑에 보유한 암호화폐 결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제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세요. 이름, 성, 이메일, 휴대폰 번호, 국가, 도시, 주소를 기입하세요. 연간 구독 요금을 확인하고 선택한 카드 개수를 검토하세요. 모든 정보가 올바르면 동의란을 체크한 후 Pay Forward를 클릭하세요.
카드 정보를 입력한 후 Pay Now를 클릭하여 결제를 완료하세요. 사우디아라비아에 거주하는 경우 STC Pay 또는 YourPay를 통해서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이제 프로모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Become Promoter를 클릭하세요. ICONex Rewards에 대한 세부 정보를 확인하세요. 모든 동의 항목을 체크한 후 I agree를 클릭하여 절차를 완료하세요. 축하합니다. 이제 Mining Race에 성공적으로 등록되었으며 마이닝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